뉴스VOW 등호 현주 기자, 세상소리 뉴스 등호 Voice of World, 윤석열 대통령 직무평가에 대해 한국갤럽 사에서 육 일 자체 여론조사는 긍정 이십구 퍼센트 부정 육십삼 퍼센트이다. 갤럽 조사로는 지난주 이십사 퍼센트 비해 오 퍼센트 큰 폭 상승이다. 조사로는 박진 해임건의안 문재인 감사원 조사 여가부 폐지 등 새출발기금 심야 택시난 조규홍 장관 임명 정진석 비대위 인정 윤석열차 등이다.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 삼십삼 퍼센트 민주당 삼십이 퍼센트 무당층 삼십 퍼센트이다. 정치와 정당 호감도가 별로 좋지 않다. 대통령 말실수 사 초 육십삼 퍼센트 언론 유발 이십오 퍼센트이다. 한글날 관련 한자 사용이 이천십사 년 오십사 퍼센트에 비해 이천이십이 년 사십육 퍼센트로 줄어들었고 한자 몰라도 불편 없다 오십일 퍼센트나 된다. 한글 고유성과 우수성 인식 때문이다. 그래도 초중등과 정한자 교육 필요 칠십팔 퍼센트 필요하지 않다 십구 퍼센트이다. 한글 전용 주장자 상당수도 한자 교육 필요에는 동의하고 있다는 평가다. 뉴스토마토의 미디어토마토 사에서 오 일 여론조사는 긍정 이십구 점 사 퍼센트 부정 육십오 점 오 퍼센트이다. 비속어 대통령 잘못 오십구 점 육 퍼센트이다. 음성이 이십 육십삼 점 이 퍼센트 엠비씨 언론 탄압 육십삼 점 육 퍼센트 박진 해임안 수용해야 오십이 점 육 퍼센트 거부해야 삼십사 점 칠 퍼센트 문재인 조사 정치적 오십오 점 일 퍼센트 정당한 조사 삼십팔 점 오 퍼센트이다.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 삼십삼 점 구 퍼센트 민주당 사십구 점 삼 퍼센트로 상당한 격차이다. 국민의힘은 지난주에 비해 삼 점 일 퍼센트 하락했고 민주당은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했다. 엠브레인 케이스탯 리서치 코리아 리서치 인터내셔널 한국리서치 등 공동 NBS 삼에서 오 일 여론조사는 긍정 이십구 퍼센트 부정 육십오 퍼센트이다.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 삼십사 퍼센트 민주당 삼십이 퍼센트 무정당 이십육 퍼센트로 정치와 정당 호감도가 매우 낮은 편이다. 특이사항으로 영유아 실내 마스크 착용 해제 찬성 육십사 퍼센트 반대 삼십사 퍼센트로 코로나에 대한 경각심이 많이 줄고 있는 현상이다. 시민들 경제 인식에는 경제성장 중요 육십사 퍼센트 소득 분배 삼십이 퍼센트로 소위 퍼주기 경제정책에는 호응이 적은 편이고 경제 도약을 위한 욕구가 강하다.
대통령 말실수 외교 참사 육십사 퍼센트 언론 왜곡 이십팔 퍼센트이다. 대통령실 엠비씨 대응과 도 오십구 퍼센트 적절하다 삼십 퍼센트이다. 대통령 사과 필요 칠십 퍼센트 불필요 이십칠 퍼센트이다. 뉴스핌 알앤서치에서 삼 일 여론조사는 긍정 삼십오 점 일 퍼센트 부정 육십삼 점 삼 퍼센트이다. 지난 차수에 비해 영 점 이 퍼센트 상승했다. 정당 지지도는 국민의힘 삼십팔 점 사 퍼센트 민주당 삼십칠 점 삼 퍼센트로 엇비슷하다. 일 년 후 집값 전망 하락 육십팔 점 오 퍼센트 영빈관 신축 반대 육십 점 사 퍼센트 노란 봉투법 찬성 삼십칠이다. 앞선 리서치뷰 구월 이십구일에서 삼십일 자체 여론조사는 긍정 삼십삼 퍼센트 부정 육십오 퍼센트이다. 긍정 수치는 지난주와 동일했었다. 갤럽 토마토 엔비에스 뉴스핌 등 여론조사 결과는 각각 홈페이지를 참조했고 세부 결과는 다음 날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에 공개된다. 현주 기자 사코파워 앳 아웃룩 캄루즈바우 닷 컴.